459는 한 보니까 2번이야.
얘 보면은 A가 P면 A가 R이래요. 그럼 얘가 하고자 하는 말이 뭐야? P에 속해 있으면 R에도 속해 있다. 그러면 P가 R에 포함된다.
부분집합.
부분집합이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P가 R에 포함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조건 S는 거짓이 되게 하고 조건 R은 참이 되게 하는 집합 원소가 존재한대요. 그러면 S가 거짓이 돼야 되니까 여집합. 그 다음에 R은 참이 돼야 되니까요. 진리집합 그대로 쓰시고 두 개 동시에 만족돼야 되니까 교집합을 처리하면 공집합이 아니란 소리겠죠. 존재하니까. 그래서 얘가 공집합이 아니다라고 쓰시면 되겠네요.
네.
그러면은 교환 법칙이 성립하니까 바꿔버리면 R에 S의 여집합으로 바꾸면 차집합으로 바꿔도 되겠죠. R 차집합 S가 공집합이 아니다네. 그래서 얘는 R 차집합의 S가 공집합이 아니다라고 쓰시고요. 그 다음에 Q의 모든 원소에 대해서 S가 아니래. 아, 이게 뭔 말이야? Q에 있는 애들은 절대 S가 아니라는 소리예요. 그러면 서로서로란 소리죠. 두 개가 겹치는 부분이 없겠네요. 그래서 Q랑 S랑 교집합 처리하면 뭐 나온다? 뭐 나와야 돼? 공집합이 나와야 된다고요? Q에 있는 모든 애들이 S가 아니어야 된다고요? 그 다음에 집합 어떤 원소, 어떤 원소야? 에 대해서 P이고 S래.
네.
그러면 P랑 S는 공통된 부분이 하나는 있다 이 소리겠죠.
네.
그래서 P랑 S 교집합 처리하면 뭐 나온다? 공집합이 아니다. 이거 가지고 벤 다이어그램 그려보세요. 일단 P 안에 누가 들어가? 아, P가 어디에 들어가? R에 포함되는 요 상태로 나올 거고 누구랑 누구 남았냐? Q랑 S 남았잖아. Q랑 S 어떻게 그리셔야 돼요? Q랑 S 자체는 공집합이 없어야 돼.
예.
나 지금 Q부터 그릴 거야. 그 다음에요. 또 P랑 S도 공집합이 어떻게 돼야 돼? 지금 뭐랑 뭐 남았어? 우리 뭐 그려야 돼 이제? 남은 거 집합 누구랑 누구 남았냐?
Q랑 S.
Q랑 S만 그리면 되죠. 근데 이 네 개 조건을 다 만족하게끔 Q랑 S를 그려야 돼. Q가 어떻게 들어가야 되냐? Q 조건 봐봐. S랑은 안 겹쳐야 돼요. 그죠? 그러면 Q가 여기에서 뭐 그려지는데 보니까 요런 식으로 Q가 그려질 수가 있겠죠. 확인됨?
네.
그럼 S는 어떻게 그려져야 돼? 여기에서 요런 식으로 그려지는 상황으로 만들어져야 문제에서 말하는 상황이 되겠죠. 이해됐나요? 이렇게 그려놓으면 기역 니은도 볼 수 있잖아. 기역 맞아 틀려요?
맞아요.
맞죠? R 또는 not P다. 그러면 R이랑 뭐인 거? R 합집합이잖아요. R에다가 P가 아닌 거 더해버리면 전체 집합 되니까 맞네요. 그래서 기역은 맞고요. 그 다음에 조건 R을 만족시키는 전체 집합은 적어도 두 개가 존재한다. 이건 맞죠? 틀려요?
맞아요.
맞겠죠? 공집합 아니니까. 디귿. 얘가 거짓임을 보이는 반례 집합을 X, 얘가 거짓임을 보이는 반례 집합을 Y라고 한대. 그러면 이거잖아. 얘가 거짓임을 보이려면 Q의 여집합인데 S에는 안 들어가야 돼요. 어디 부분 보이는 거야? Q의 여집합인데, 아, 전체를 쓸게요. 이 전체일 때 Q의 여집합인데 뭐인 없어야 돼? S에는 안 들어가야 돼. 어디 부분을 말을 해야 돼? Q의 여집합 중에서 S에 안 들어가는 거 어디야? 되게 많잖아. 여기잖아.
네.
이런 애들이잖아요.
네.
된가요?
네.
그 다음에 얘 보면은 R인데 S에 안 들어가야 돼. 어딥니까?
저기.
여기죠, 여기.
네.
그쵸.
여기.
확실하죠.
얘가 만족이 되면 얘 안 되네요.
저거.
안 들어간 부분이 있어버리네.
그쵸.
그죠.
그럼 디귿은 반례가 있으니까 안 되겠네요. 그죠? 넘어갑시다. 자, 461번. 얘는 지금 아니다, 아니다로 표현이 돼 있으니까. 그리고 숙제 다시 한번 말하지만 너희 평면좌표 빨간색부터 원방 빨간색 막까지 해와라. 1등급 수학.
빨간색. 아,
알겠죠?
고쟁이 없어. 아, 고쟁이.
숙제 안 하는 새끼들 내가 몇 명 눈에 걸리는데 좀 해라.
나
초등학생이냐?
나도 아니야.
나도 아니.
숙제 검사 뭐 알림장 써줄까? 좀 알아서 좀 해라 좀. 고1 먹고 왜 숙제 검사 해야 되냐?
많이 학교에서 하는데요.
지금 정민쌤 맨날 하시던데.
아유 진짜.
네.
에휴.
숙제를 그러면 안 하면 어떻게 하죠? 검사해서?
엉덩이로 이름 쓰기.
꺼져 새끼.
한 사람이 사라져야죠.
벌금, 벌금.
아니 싫어요. 하는 건 당연한 거야.
벌금, 벌금.
벌금.
벌금 벌금.
아 니들 돈 걷어서 뭐하냐.
한쪽당 1,000원.
그래서 모아가지고 치킨
아 꺼져. 놀 생각만 하고 있어요. 씨.
아니, 달아보는
손승 머리 때리면 그냥.
손승 머리 때려.
아, 처맞기 할래요.
뭐? 오!
<laughs> 저희 4층에 영어 선생님께서 쓰시는 방법이거든요.
어. 손씨 아저씨?
네, 일단 책을 집어서 찢은 다음에 던지고 머리를 한 대 치고 네, 소리를 지르면 돼요.
어. 어. 아 숙제 안 하면? 어 괜찮은데?
분조장이냐?
분조장이라니.
토요일 날 숙제 내고 가십시오 저한테. 집에 갈 때.
진짜요?
아, 선생님, 전 쌤부터 할게요.
일요일 날
뭐하냐? 왜 몸은 가만히 있어. 몸을 흔들어 짜증나게.
오 씨.
토요일날 집에 갈 때 노트 제출하고 가십시오. 아시겠죠?
PDF 보내드려요.
노트에다 보십시오. 시험 볼 때 PDF로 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
P가 Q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이 되도록 하는 10보다 작은 정수 K의 개수를 구하시오라고 나왔네요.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어차피 저희가 학원에서 회의를 하기 때문에 회의 시간에 말을
응?
잠시만.
하겠습니다.
숙제를 잘 해야 더 말해줘요.
예, 말할게요. 아, 요즘 열심히 한다.
숙제를 안 해오면 뭐라 하실 건데요?
말하겠지. 숙제를 안 한다.
안 해오다가 해오다 안 해오다 해오다.
아니 얼마나 안 해요? 물어보면 이렇게 말하려고. 아니 거의 귀가 없는 듯이 안 한다. 못 들은 듯이 행동한다.
쌤 표현력이 되게 좋으시네요.
그렇게 딱 말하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돼요?
그럼 이제 국민쌤 문 열고 들어오시겠죠. 그래서 뭐라고 하시겠죠.
그리고 끝.
어떻게 끝날지는 저도 모르겠네요.
아, 진짜 싫다. 이거 다 숙제하잖아.
국민쌤 말로 뭐라 안 하고 그냥 잘라버려.
아, 부럽네.
헐.
문 안 나오셔도 돼.
해오세요. 저 진짜 말했습니다. 분명 정확히 말합니다. 못 들었다 염병하지 마세요. 보세요. 아, 이거 <laughs> 감정이입을 했네. 평면좌표 빨간색부터 1등급 수학 빨간색 앞까지 하십시오.
네?
쌤 빨간색 진짜.
평면좌표 빨간색부터 1등급 수학 앞까지 뭔 소리예요?
아, 내가 그래 말했냐? 내가 그래 말했어? 아, 그래? 너가 그랬으면 그랬겠지.
아닌데.
<laughs> 평면좌표 빨간색부터 <laughs> 원의 방정식 빨간색 앞까지
이제 대놓고 차별하지.
서러워서 살겠다.
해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저 어디까지예요?
취할.
너는 내가 이렇게 내줄게
따로 정해주세요.
이거 케이스.
숙제를. 일주일에 학원을 5일 오십시오. 5일.
오.
어떻게 월수금 토일?
월수금 토일.
오.
공주 수요일 못 오는데.
에이.
공주가 있어야 수요일에 오지 새끼야.
당황했어.
자, 봅시다. 숙제 진짜 해라 진짜.
언제?
아, 근데 진짜 고쟁이 풀면 안 돼요.
뭔 숙제?
1등급 수학.
고쟁이 끝났는데 왜 고쟁이 풀어?
아, 끝났다.
<laughs> 내 당황스럽네.
고쟁이 다시 풀면 안 돼요?
또 빼기실라고.
아니 안 돼.
차라리 그게 낫지 않아요?
이 풀어놓은 거 낼라고.
아니 그래서 저희 숙제가 뭐라고요?
안 돼.
1등급
아니 그 1등급 수학 어디서부터?
알린장 부탁드릴게요.
아니, 그냥 빨간색부터 그 앞쪽 빨간 다른 단어 빨간색 앞쪽까지 풀라고.
얘, 남염 생기지 않냐? <laughs>
혹시 모두 남자인가요?
너 포함이야 새끼야. <laughs>
우리 반에 여성 2명밖에 없다.
선생님들도 그러던데? 선생님 반에 맨날 여자가 2명밖에 없어요. <laughs>
아니, 쌤, 저 포함이죠, 쌤.
알겠어.
아, 남자야.
저 포함 쌤까지 해서 여자 2명.
자, 뭐 알겠어. 닥치세요. 자, 그만 말하세요. 남염 생길 것 같으니까. 자, 보세요.
이거 좌절이세요.
P가 <laughs> Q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이 되면은 어차피 두 개 똑같으니까 대우로 바꿔서 풀어도 상관없죠.
네.
그러면 뭘로 바꿔도 된다?
X제곱 마이너스 4는 0이다.
0이다.
Q의 여집합이 뭐에 포함된다?
1
P의 여집합이 포함된다라고 보셔도 되겠죠? 그냥 두 개 똑같다 봐도 되잖아. 필요 충분 조건이니까 이거 두 개 똑같다. 그러면 얘가 이렇게 바뀌겠죠? 는 0으로 바뀔 거고요. 얘가 는 0으로 바뀌는 상황으로 나오니까 여기에서 나오는 해가 여기에서 나오는 해랑 아예 똑같아야 돼. 필요 충분 조건이니까. 되나요? 그러면 얘 보시면 x의 4제곱에 k-5의 x의 제곱 마이너스 4의 k-1은 0으로 들어가겠네요. 그럼 여기에 4 들어가고 k-1이 들어갈 거고 여기에 x제곱에 x제곱이 들어가는 상황일 거니까 마이너스 어디 붙어야 됩니까?
위아
여기에 들어가겠죠? 뭐라고?
아
위아래? X의 제곱은 뭐가 나온다?
2, 4.
2
4가 나오고 일부러 그러는 거야? 1-k가 나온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있다. 예.
그럼 이 해가 누구랑 똑같아야 돼?
저 위에 거.
저 위에 거
위에 거가 해가 뭐가 나와요?
2,
저거
x제곱은 4다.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러면 얘 자체가 뭐가 되거나
4
4.
4가 되거나 얘 자체가 허수가 나오거나 하면 가능하겠네.
네.
그럼 얘가 4가 될 때 k값 구하시고 두 번째는 얘가 0보다 작을 때로 구하시면 되겠네요. 10보다 작으니까 할 수 있겠죠?
네.
왜냐면 제곱해서 음수 나오면 허수니까 실근이 아니야. 실수 x잖아요. 그러면 결국에 두 개가 똑같다라는 조건이 만족이 되겠죠.
10
그래서 1-k가 4다 하면 k값은 마이너스 3일 거고요. 그 다음에 1-k가 0보다 작다고 하시면 k가 1보다 크고 문제에서 뭐라 그랬지? 10보다 작다 있으니까 이렇게 들어가겠네요. 그래서 요거 개수 세시면 답이죠. 넘어갑시다. 안 어렵지 않냐?
귀여워요.
개 어려운 반말이다.
어려워요.
네.
정말 나만 할 수 있는.
당사자는 허락은 안 한 것 같은데.
기역은 바로 증명 되죠? 안 되는 거?
예, 안 되죠.
저거는 백승모 씨가 알아야 돼.
등호 조건이 안 들어가 있어요?
예, 예.
등호가 들어가 있어야 맞지.
맞습니다.
얘가 결국에 이거잖아. 굳이 안 써도 되죠, 그는. 2분의 1의 완전 제곱식 3개, x, y의 제곱, y, z의 제곱, z, x의 제곱이니까 걔가 0보다 크거나 같다가 절대부등식이야.
2분의 1의 괄호 그 뭐시기.
그 다음 얘를 또 가서 보시면 니은은 뭘로 보시면 돼요?
X 세제곱 플러스 y의 세제곱 플러스 z의 세제곱 마이너스 3xy z가 될 거 아니야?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은 걸 보이면 되는데 얘 외웠잖아요. X 플러스 y 플 z에다가 x제곱 y제곱 z제곱 쭉쭉 나오죠?
X제곱 플러스 Y제곱 Z제곱 마이너스 XY 마이너스.
근데 여기가 무조건 뭐야? 0보다 크거나 같을 거 아니야.
그쵸.
양수니까 여기 무조건 0보다 크죠. 그럼 결국에 니은은 성립하겠네요.
그쵸. 그쵸. 어? 아, 맞죠.
아, 성립 하지마.
맞죠.
그죠? 됐나요? 그
네.
네.
다음 또 여기 봅시다. 얘는 싹 다 양수니까 이거 산술기하 써도 돼요.
네.
얘가 뭐랑 똑같아?
2 XY
2 루트의 xy보다 크거나 같고요.
2 루트 YZ.
2 루트의 yz보다 크거나 같고 2 루트의 zx보다 크거나 같네요. 세 개 다 곱해버리면 8의 루트 xyz 전체의 제곱이네.
맞네. X.
그러면 제곱 루트 날라가면 절대값 나오지만 어차피 양수니까 그냥 8의 xyz가 된다 라고 나오겠죠. 그래서 얘가 맞다 라고 풀어주시면 됩니다.
네.
넘어갑시다.
네.
아, 여기 하나도 없다. 그래.
저희가 들었어.
확실히 잘하긴 한다.
그니까.
대각선의 길이가 6인 어?
이렇게 못 믿으시지?
진짜 왜 이렇게 못 믿지?
아니야, 믿지 믿지.
개 서운해. 개 서운해.
<laughs>
진짜.
아, 서운해 하는 것도 화가 너무 많이 나네. 왜 그러지? 나의 문제냐?
약간 살짝.
야, 나의 문제야? 나 약간 궁금한 게 있어.
응,
나의 문제냐?
아,
아, 진짜로? 아, 웅 저지를 하고 있는데 나의 문제야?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나의 문제였구나. 세상이 잘못 돌아가고 있네.
그럴 리가요.
아, 그래, 나의 문제야.
그쵸.
물어봐야겠다 이번에 선생님들한테 나의 문제인지.
응.
어?
이거는 쌤 문제 아닌 것 같.
저것도 한번 물어봐 주시면 안 돼요?
이거는 <laughs>
뭘?
이건 쌤 문제 아니야.
저거?
이거는 쌤 문제 아니겠습니까 이거?
자, 봅시다. 대각선의 길이가 6이다. 직육면체다. 직육면체 세 변의 길이를 A랑 B랑 C로 잡으시면 이건 알고 있죠?
A제곱 플러스 B제곱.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이 몇이다?
36.
36이 나온다라는 거고요. 겉넓이의 최대값이니까 얘는 뭐다? 2배 A, B, B, C, C, A의 최대를 구하시면 그게 large M이 될 거다 라는 거고요.
네.
그렇게 됐을 때 모든 모서리 길이 합이래. 그러면 봐봐 얘들아, 이거 제곱의 합 알려줬잖아.
8이네.
얘 뭐 물어봤어? 최대값 물어봤지.
예.
그럼 코시 쓰면 유리하겠네요.
예.
안돼 코시.
3개짜리니까 코시 써야겠죠?
네.
봐봐. 어떻게 봐야 돼? 항상 기준 잡을 때는 이 코시가 이런 느낌이잖아.
예.
뭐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에 여기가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제곱에 여기가 ax 플러스 by 플러스 cz의 제곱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됐나요? 그럼 문제에서 물어본 게 뭐 물어봤어? 최대값 물어봤지.
돼? 최대값이면 그 물어본 그 식 자체가 여기 있어야 돼, 여기 있어야 돼. 1번, 2번.
나 엄청 생각했죠.
2번.
네.
2번에 있어야겠죠? 2번에 있어야. 아, 뭘 이걸 역할분담을 하냐. 여기에 있어야 얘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해서 최대값 나오고, 여기에 있으면 얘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최소값 나오잖아.
예.
그럼 여기에 지금 내가 구하고자 하는 애가 들어갈 수 있도록 보셔야 된다고요. 됐나요?
네.
그럼 생각해봐. 어떻게 잡아야 돼? A랑 B랑 C가 있어.
예.
이쪽에 들어가야 돼.
네.
이 형태가.
네.
그럼 어떤 식을 가져와야겠냐? B, A, 아, C, A, B냐?
C. 몰라요.
A, B, B, A, C 뭐 안 썼냐?
네.
B, A, A, B, 아, 이 C다.
그래서 그만해.
B, C, C, A 이렇게 잡아야겠네. 식 세 개 자체를.
뭐예요, 저게?
아니, 여기에 이게 들어가게끔 숫자를 설정하려면
아.
네.
여기 A, B, C가 들어가 있잖아. 알려준 게 이거니까 이건 빼박 들어가야 돼.
네.
네네네.
그럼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해서 이 형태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네.
그러면 얘랑 B 곱해야 되고 얘랑 C 곱해야 되고 얘랑 A 곱해야 되니까 여기에 B, C, A 집어넣어버리면 어차피 얘들은 실수니까 코시 무조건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이대로 코시 집어넣으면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에 여기가 B제곱 플러스 C제곱 플러스 A제곱이고요. 얘는 이제 AB, BC, CA의 제곱이다. 이렇게 들어가겠네. 그러면 여기 자체가 누구로 나와? 36의 제곱으로 나오겠네. 아, 이게 36이니까.
네네네. 네네네네.
그러면 A, B, B, C, C, A는 어차피 양수라서 0보다는 클 거고 A, B, B, C, C, A가 뭐보단 작거나 같아?
36.
36보다는 작거나 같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최대값이 36이야. 여기에 36 집어넣으면 최대값은 72가 나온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뭐 구해야 돼? 모든 모서리 길이 합을 구해야 돼. 모든 모서리 길이 합은 4배의 A뿔, B뿔, C를 구해야 되니까 A값, B값, C값 구하면 되겠죠.
아, A 플러스
그건 뭘로 구하셔야 돼요? 등호 조건으로 확인을 하셔야 돼. 등호 조건은 어떻게 나오냐?
A, B, C.
A가 2루트 3, B가 1.
A랑 B랑 C랑 똑같을 때겠지, 결국에. 뭐 뭔지 알죠?
예.
왜냐면 얘분의 얘랑 얘분의 얘랑 얘분의 얘가 다 똑같으려면 결국에 A랑 B랑 C가 똑같아야 되니까 여기다 집어 넣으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3A의 제곱이 36이 나오니까 A는 뭐가 나온다? 루트 12가 나온다. 2루트 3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럼 여기가 끝났네요. A랑 B랑 C랑 다 똑같은데 하나가 2루트 3이야. 그럼 거기에 집어넣었을 때 답이 나오겠네요. K값이. 되시죠?
예.
안 어렵잖아.
그래요. 자, 471번 봅시다.
야, 확실히 잘한다.
좋은데?
하나
아니야.
하나 남았네.
아니야.
<laughs>
아니야. 이거 뭔가 잘못됐어.
아, 집 빨리 가겠다.
네.
자, 여기 보시면 요렇게 들어가는 상황이고 요렇게 들어가고요. 아니, 깜빡하니까 써놔야 돼, 여기다.
뭐라 써?
숙제 검사라고. 숙제.
471번 딱 봐도 2번이다, 2번.
근데 숙제가 1등급인데 왜 고쟁이 했다가
아니 그니까
그러네.
아! 내 말에.
5번이네. 이것도 교감이네.
아, 근데 진짜, 아, 1등급
아, C가 제일 짧구나.
쌤 열심히 해서 내신 챙길 거야.
빨간색 진짜 화나는데.
자, 이렇게 들어가서 일단 넓이 가서 보시면 넓이 몇이야?
24.
4에 응?
24죠?
아 맞네.
아따.
<laughs>
왜 그래? 아, 이거만 하려는 거지 이제?
야 4에 저기서
쪼개서 쓴 거? 맞아, 맞아. 그것도 4a에다가 3b에다가 5c를 더하면 24가 나오는데 봐봐.
순간 당황했네.
이것도 코시 쓸 거야. 보이죠? 어떻게 써야 될지.
4, 3.
이게 나오도록 봐야 되는데 최소값이잖아.
예.
그러면 지금 이런 느낌이잖아요. 여기 여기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
네.
최소값이 뭐 어디로 들어가야 돼? 내가 구하려고 하는 게 1번, 2번.
왜?
2번.
이번 네가 먼저.
1번에 들어가야겠죠.
2번 2번 2번.
아, 아니 1번에 얘가 들어가야 얘가 얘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해서 최소값이 나오겠지. 이해되셨나요? 뭔 말인지?
네, 됐어요.
그러면 지금 여기에 이게 등장해야 된다니까? 여기에 a분의 4 플러스 b분의 3 플러스 c분의
B분의 4.
5.
5가 들어가 있다 이 소리겠네요? 이해되셨나요?
네.
얘가 뭔가보다 크거나 같은데 그럼 여기에는 누가 들어가야 돼?
4A 플러스 3B 플러스 5C.
4a 플러스 3b 플러스 5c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까?
씨. 예.
그러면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한 게 어디로 들어가야 돼?
오른쪽.
반대로.
근데 이거 이대로 곱하는 거 아닌 거 알지?
예?
진짜요?
루트 씌운 걸 곱해야지.
예? 뭔 소리야?
왜요?
아.
아니 얘들아, 코시 까먹었어? 여기 돌아왔다는 거는 어떤 기준이 되는 이 세의 수를 제곱해서 쓴 거잖아.
제곱.
그럼 원래 어떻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이거야. 루트
오른쪽이 쉬워 아닌데.
4a 루트 3b 루트 5c 루트 a분의 4 루트 b분의 3 루트 c분의 5였겠지.
A분의 4, B분의 3, C분의 5. 네.
그래야 제곱해서 들어가야 이게 나오잖아.
네.
그 다음 여기 들어갈 건 뭘로 보는 거야? 이거 두 개 곱한 거, 이거 두 개 곱한 거, 이거 두 개 곱한 걸로 보는 거니까
네.
오.
결국에 4 더하기 3 더하기 5로 나온다고.
오.
여기가 아니 <laughs> 코시 외웠잖아.
오. 안 외우긴 했어요.
여기가 4 더하기 3 더하기 5의 제곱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그러면 그냥 끝났잖아요. 이제 4a 3b 5c 더한 게 아까 24였죠.
6이네.
6이네.
6으로 나오죠? 이해되셨나요?
오, 개쩐다.
그러니까 제곱해서 더하니까 이거 루트라고. 루트. 제곱해서 더하잖아.
처음 알았어.
뭐 이거 왜 이렇게 쉽냐 이거.
그냥 처음 알았어, 저거 좀 루트 씌워지는 거.
아.
예, 왜요?
왜요?
<laughs> 아니.
방금 속으로 뭔 생각했어요?
아니. 그럴 수 있겠다.
에? 아닌 것 같은데 아니요.
아니, 처음일 수 있겠다.
누구 말할지 생각 좀 해본 것 같은데 지금.
아니.
아니, 살짝 뇌정지 오신 것 같아.
아니. 아니야. 아, 귀엽네 굉장히. <laughs> 자, 여기는 지금 C의 최대 최소니까 C에 대한 범위를 구해야 되죠.
그럼 마지막에
제곱의 합을 우리가 이끌어낼 수가 있겠네요. A 더하기 B가 뭐랑 똑같다?
5 마이너스 C.
5 마이너스 C가 될 거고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11 마이너스 C제곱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6이다 6.
그러면 얘 마찬가지로 내가 지금 얘 알고 있고 이것도 알고 있어.
3대.
코시 쓸 거야. 어떤 수를 가져오면 되겠니? 1, 1에 A에 B 가져오면 충분하겠네요.
511 저 뭐예요?
왜냐면 A 플러스 B가 있어야 되니까 얘 곱하기 얘 더하기 얘 곱하기 얘가 들어갈 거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더하는 거예요?
이 써볼게 한번. 1의 제곱 플러스 1의 제곱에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 들어가실 거고요. 그 다음 얘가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이겠죠. 그럼 이제 내가 뭐도 알고 뭐도 알아. A 플러스 b도 알고 a제곱 플러스 b제곱도 아니까 c에 대한 2차 부등식이 나오겠지. 2배에 11 마이너스 c의 제곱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5 마이너스 c 전체 제곱이다 라고 들어갈 거니까 이거 c에 대한 2차 부등식 풀어주시면 답이 나오겠네요.
아, 네, 네.
그럼 할 수 있겠죠?
바로
아, 귀여운데.
와, 끝났다.
오케이.
계산 빨리 마무리하세요. 지금 조용히 하고.
시험장.